두부 스낵. 재료를 먼저 볼게요. 강력분 육백이십오 그램, 두부 삼백오십 그램, 달걀 백육십 그램, 통깨 오십 그램, 소금은 십오 그램, 설탕 백칠십오 그램, 고춧가루 십오 그램. 도구로는 밀대가 필요하고 스크래퍼, 그 다음에 채, 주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반죽을 하기 위해서는, 어, 큰 볼이 필요하겠죠. 자, 먼저, 어, 밀가루를 채를 쳐 줄게요. 채를 먼저 치고, 자, 채 치는 이유 세 가지는 알고 있겠죠. 자, 채를 먼저 쳐 놓고, 두부는 채 내리면 좋겠지만, 어, 채가 너무 부드러우면 잘 내려지지가 않아서 주걱으로 으깨 줄게요. 이렇게. 두부 스낵이니까 두부가 꼭 들어가야 되겠죠. 자, 이렇게 으깨줍니다. 두부는 우리 몸에 아주 좋은 음식이에요. 단백질이 풍부하죠. 자, 여기 아까 채 쳐놓는 밀가루에다가 모든 재료를 다 넣어 줄 겁니다. 자, 요거는 두부 으깬 거. 자, 그 다음에 달걀, 설탕, 소금, 그 다음에 통깨. 검은 깨가 넣으면 더 예쁘지만 선생님은, 어, 일반 깨를 사용을 할게요. 그리고, 어, 과자에 고춧가루가 들어가는 거는 아마 처음일 거예요. 고춧가루가 들어가서 약간 매콤한 맛이 나겠죠. 그래서 덩어리를 덩어리 될 때까지 반죽을 합니다. 예, 여기 우리가 스낵이라서 물은 안 들어가요. 자, 어느 정도, 어, 섞이면은 손으로 반죽을 해 볼게요.
자, 손으로 한 덩어리가 될 때까지 꾹꾹 눌러줍니다. 자, 이제 보면 덩어리가 한 덩어리가 됐죠. 물이 안 들어가도 두부하고 두부의 수분하고 달걀의 수분이 적당하게 배합이 돼서 이렇게 덩어리가 됐어요. 여기서 바로 성형을 하면 많이 어, 묻어, 묻어나죠. 이거 손에 보면. 그래서 비닐에 싸서 삼십 분 정도 휴지를 시킬 거예요. 휴지를 시키고 나서 어, 밀대로 밀어서 성형을 해 볼게요. 자, 반죽이 다 됐는 거를 비닐에 넣어서 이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할게요. 여기 보면 여기 빨간 거는 고춧가루고 그 다음에 깨도 보이고 그렇죠. 그래서 아직 맛이 엄청 궁금하죠. 한번 만들어서 맛을 보, 봅시다. 자, 이제 성형을 하겠습니다. 성형을 하는데, 어, 도마 위에다가 덧가루를 좀 발라주고 하세요. 어, 지금 휴지를 식혀놔서 손에 조금 안 묻지만 그래도 밀대로 힘을 주게 되면, 어, 묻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최대한 얇게 밀어주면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요 얇게 밀려 있죠. 이제 자르기를 할 건데, 자, 스크래퍼를 사용해서 잘라, 자르기 할 때는, 어, 다양한 모양으로 하면 돼요. 길게 잘라서 마름모꼴로 잘라주고, 어? 스크래퍼가 조금, 어, 칼처럼 날카롭지는 않아도 손이 안 다치게 조심해서 잘라주세요.
자, 요렇게 다양한 모양으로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면 됩니다. 그러면 기름 백구십 도로 올려서 튀겨 볼게요. 기름 온도가 지금 이백 도까지 올랐습니다. 조금 불을 끄고 이제 넣어 볼게요. 기름에 이렇게 넣어 보면 바로 뜨죠? 네, 요게 백구십 도 정도 온도입니다. 흔들린다. 연한 갈색이 되면 다 튀겨진 거예요. 요렇게. 그럼 요 정도로 튀기면 꺼내면 됩니다. 두부 스낵이 완성되었습니다. 아, 맛을 볼게요. 음, 두부가 들어가서 담백하고 고소하고 그다음에 깨가 들어있어서 더 고소함이 업그레이드 되는 맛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다 함께 만들어 봅시다.